지금 장난하시는 거죠?
그게 말이다. 거기서 멈췄어야 했는데. 손해본 거 메워보려고 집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서 넣었는데 다 날렸지 뭐냐. 나 혼자 도저히 감당이 안 돼서 이렇게 너희한테 털어놓는 거야. 늙어서 너희한테 짐 안 되려고 했다가 더 큰 짐을 지게 했구나. 지금 당장 수술비에 입원비 낼 돈도 없고 앞으로 대출금도 갚아야 하는데 큰일이다. 무릎도 이 지경이라 어디 나가서 일도 못하고 너희가 이 아버지 좀 도와주면 안 될까? 그래도 노인네가 애쓰다가 이렇게 된 거니까 너그럽게 넘어가 주렴.
그 돈 따지고 보면 제 돈인데 왜 아버지 마음대로 쓰셨어요? 됐어요. 아버지 빚인데 제가 갚을 의무는 없죠. 그리고 딸 뒀다가 뭐해요? 진숙이한테 도와달라 하세요.
진숙이는 출가외인이라고 내가 재산 안 물려준다 딱 잘라 말했는데 염치도 없이 어떻게 부탁을 하니? 내가 재산 전부 너한테 다 상속해준다고 했으니까 네가 이 아버지 좀 모시고 살아주면 안 될까?
제가 미쳤어요? 그건 빚 없을 때 이야기죠. 빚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왜 아버지를 모셔요? 그 뭐냐, 상속 포기? 재산 포기각서? 저는 그거 쓸게요. 야, 정진숙, 너는 딸이 돼서 이런 아버지가 불쌍하지도 않냐?
그러는 오빠는? 오빠는 아버지 자식 아니야? 나도 지금까지 엄마 당부 때문에 아빠 챙겨드린 거야. 아빠가 재산도 오빠한테 전부 다 주신다고 그러는데 출가외인 남식구인 내가 그저 딸이라는 이유로 희생하며 돌봐드릴 이유는 없는 것 같아. 나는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 오빠가 아버지 모셔.
야, 너 웃긴다? 아버지 옆에 있으면 뭐라도 떨어질까 싶어서 지금까지 붙어 있어 놓고는 이제 아버지가 빚더미에 앉았다니까 내빼려고 그러냐?
칠십팔 세 정진만 씨의 딸 진숙 씨와 아들 진한 씨가 싸우고 있습니다. 몸 아프고 돈 없는 아버지를 서로 안 모시겠다고 미루는 듯 보이는데요. 정 씨는 자신이 어쩌다 이런 짐짝 취급을 받게 된 건지 참담한 현실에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 정 씨는 올해로 혼자 된 지 오 년째가 되었습니다. 오 년 전 아내는 새벽에 물을 마시려고 부엌으로 갔다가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컵이 깨지는 소리에 잠에서 일어난 정 씨는 아내가 없는 것을 보고 다급하게 거실로 나갔습니다. 정 씨는 식탁 옆에 쓰러져 있는 아내를 보고 허겁지겁 휴대폰을 찾아 일일구를 불렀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이동해 치료를 받았지만 아내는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뇌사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넋이 나간 채로 아내의 손을 만지고 있는데 아내가 평소에 입버릇처럼 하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여보, 만약 내가 사고를 당해서 못 일어나게 되면 나 붙잡고 있지 말고 미련 없이 보내줘요. 나는 우리 엄마가 장기 기증 기다리다 돌아가신 게 내 평생 한이 됐어요. 그러니까 살 수 있는 사람들한테 내 장기 기증해줘요. 그게 내 마지막 소원이에요.
에이, 이 사람아, 말이라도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마. 당신 칠순 되면 둘이서 여행 가기로 해놓고 왜 사람 불안하게 그런 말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꼭 살아.
하지만 아내는 정 씨와의 약속을 저버리고 먼저 떠나고 말았습니다. 막상 일이 닥치자 정 씨는 연명치료를 해서라도 어떻게든 아내를 조금 더 붙잡아 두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병원에서 연명치료를 중단하는 게 어떻겠냐고 정 씨에게 물었습니다. 이 말을 같이 들었던 딸은 엄마에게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 같다며 엄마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아내는 심장, 폐, 신장 두 개를 기증한 뒤 네 명의 생명을 살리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 흐르고 아내가 살아있었다면 칠십이 되던 해에 정 씨는 자식들에게 엄마도 기릴 겸 다 같이 여행을 가자고 했습니다. 정 씨는 여행 비용 전부를 자신이 내겠다고 했고 자식들에게는 편하게 몸만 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 내외는 바쁘다며 고민도 않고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딸도 회사 일에 집안일에 바빴지만 서운해하는 아버지의 모습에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정 씨는 딸 내외와 함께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정 씨는 아들도 아들이었지만 딸이 태어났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성품과 외모 모두 아내를 똑 닮은 딸이 너무 예뻐서 어디를 가나 딸 자랑을 했습니다. 아들은 작은 부탁이라도 하면 퉁명스럽게 짜증만 냈지만 딸은 항상 웃으며 받아줬고 귀찮은 부탁도 군소리 없이 들어주었습니다.
진수가 아버지가 핸드폰으로 뭘 좀 사려고 하는데 안 바쁘면 와서 알려주지 않을래? 진수가 컴퓨터에 맞고랑 바둑 로그인이 안 되네. 무슨 비밀번호를 변경하라고 그러는데 주말에 박서방이랑 한번 오지 않을래?
그렇게 정 씨도 자연스럽게 딸에게 부탁하기 시작했고 정 씨가 하는 부탁은 전부 딸과 사위의 몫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딸에게 의지하는 정 씨였지만 자신이 살아온 환경 때문이었는지 재산은 무조건 아들에게 물려줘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 씨의 부모님은 자식을 여섯이나 낳으셨지만 재산은 모조리 막내 아들인 정 씨에게 물려주었기 때문입니다. 다섯 누나들 또한 그런 부모님의 결정에 아무 불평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들에게 모든 재산을 물려주는 게 당연하다 생각했습니다. 자신에게 잘하지도 않고 매번 사고만 치고 다니는 대책 없는 아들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 씨는 아들을 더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반면 딸은 출가외인이고 딸한테 재산을 주면 사위한테 주는 것 같은 느낌이라 딱히 챙겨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지 않았습니다. 사위는 사위대로 사돈댁에서 받을 재산이 있을 거란 생각에 걱정을 하지 않았던 것이었죠. 이건 다른 집 부모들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이런 정 씨의 생각에 금이 가게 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아내 기일날이 되어 초를 사들고 현관으로 들어오는데 신발을 벗다가 며느리가 통화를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정 씨가 들어오는 소리를 못 들었는지 계속 통화를 했습니다.
제사 음식? 내가 미쳤어? 이걸 손수하고 앉아있게? 시장 반찬 가게에 돈만 주면 다 만들어주는데 요즘 누가 집에서 제사 음식을 만들어?
분명 자기가 다 만들어 왔다고 했는데 어디서 사온 모양이더라고요. 뭐 요즘에 제사 안 지내겠다고 따지는 며느리들도 많다고 들었기에 그래도 제사 지내러 온 것만으로 감사하다 생각했습니다. 며느리에게 고생한다며 용돈이라도 챙겨줘야지 하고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며느리의 다음 말에 정 씨는 방에서 나올 수 없었습니다.
재산? 노인네가 딸을 그렇게 이뻐하면서도 옛날 사람은 옛날 사람이더라고. 재산은 또 아들한테 다 줘야 한다시네. 내 말이 그러니까. 전에 남편이랑 아가씨 불러다 놓고 말하더라니까. 딸은 출가 외인이니까 재산 일절 안 주고 시골의 땅이고 지금 집이고 전부 우리 남편 준대.
응, 그래. 나야 뭐 아버님이 그렇게 하신다는데 내가 굳이 나서서 거기다가 입댈 필요가 있나? 나중에 그게 다 내 돈 될 건데 그냥 가만히 있었지. 그래, 그러니까 말이야. 온갖 시중은 딸이 다 들고 있는데 딸한테 대놓고 그런 소리를 하더라니까. 내가 딸이었으면 그 자리에서 업고 난리 났지. 그래서 우리 집 그 인간이 아버님 재산 믿고 수시로 사업해서 말아먹고 완전 지 멋대로 사는 거 아니야. 그래, 그 덕에 나도 아버님 신경 안 쓰고 편하게 살고 있고 좋지. 뭐? 나중에 모시라고 하면 어떡할 거냐고? 어후 얘, 생각만 해도 끔찍하니까 그런 말은 하지도 마. 만약 모시게 돼도 며칠 열심히 돌보는 척 하다가 남편한테 못하겠다 죽는 소리 하면 되지. 그리고 어차피 나이 들면 치매 오게 돼 있으니까 그럼 요양원이든 병원이든 어디든 보내면 되지 않겠어? 예, 아무튼 그것보다 이번 주 골프 필드로 나가는 거 안 잊었지? 내가 쏘는 거니까 잊지 말고 꼭 와. 웬 돈이긴. 저번에 아버님이 정우 대학 들어갔다고 백만 원 주셨거든. 그래, 그러니까 일요일 날 재밌게 놀아보자고.
며느리의 통화에 정 씨는 너무나도 황당하고 기가 막혔습니다. 그동안 정 씨는 친구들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자식들한테 내 재산 얼마나 있는지 절대 말하면 안 된다. 관뚜껑 닫히기 전까진 손에 꼭 쥐고 있어야 한다. 살아생전 자식들에게 대우받고 살고 싶다면 절대로 자식에게 재산을 미리 주지 말아야 한다고 자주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정 씨는 자식들에게 어차피 줄 거 야박하게 굴 필요 있냐며 친구들의 말을 흘려들었습니다. 평소에도 싹싹한 며느리는 아니었지만 옛날처럼 며느리 잡들이를 했다가 아들이 힘들게 살까봐 작은 잔소리 한번 하지 않았던 정씨였습니다. 그리고 재산 때문에 며느리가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잘할까 내심 기대를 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아들과 며느리가 자신을 어떻게 여기고 있었는지 알게 되었고 그제서야 친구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은 것이 후회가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정 씨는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아들과 딸이 자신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고 재산을 나눠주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아들과 딸에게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식들이 하는 대로 내버려 두기로 한 것이었죠. 또 자식들에게 의지하지 않고 혼자 살 수 있도록 노후 대비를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시골의 땅은 누나들과 나누기로 해서 팔아도 자신의 몫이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살고 있는 집은 죽을 때까지 살아야 하기 때문에 팔 수도 없었죠.
계산해보니 퇴직금으로는 이, 삼 년 정도밖에 버틸 수 없어서 앞으로 삼십 년을 더 살아가려면 현금을 더 마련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정 씨는 남아있는 퇴직금으로 투자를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주식을 해보려고 골머리를 앓던 중에 친구로부터 솔깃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새로운 종목으로 큰 돈을 벌었다며 친구들에게 자랑을 하고 다니는 거였죠. 정 씨는 친구를 귀찮게 쫓아다니며 물어보았고 그 이후 남아있던 퇴직금을 모조리 주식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매일 곤두박질치기 시작했고 막심한 손해를 보고 말았죠. 정 씨는 친구를 찾아가 따졌지만 친구는 오히려 정 씨를 나무랐습니다.
내가 종목 권유는 안 한다고 했잖아. 그런데도 네가 귀찮게 쫓아다니면서 네 사정 좀 봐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알려준 거지. 주식은 남이 사는 거 따라 사면 안 되는 거 몰라? 누가 추천한다고 덜컥 사는 바보가 어디 있어.
그러면서 함부로 투자한 건 네 책임이라며 자신은 잘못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정 씨는 하루에도 수십 통씩 전화해 친구를 괴롭혔고 친구는 정 씨에게 조금만 진득하게 기다려보라는 문자 한 통만 남긴 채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난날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얻은 무릎 통증도 정 씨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양쪽 무릎 수술까지 하게 된 정 씨는 심신이 매우 불안정해졌습니다. 그렇게 정 씨는 아들과 딸에게 말도 않고 무릎 수술을 한 뒤 병원으로 자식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돈을 다 날려 빚더미에 앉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주식을 했다고요? 아버지, 그럼 이제 가지고 계신 돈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거 엄연히 따지고 보면 제 돈인데 저한테 말씀도 안 하시고 함부로 쓰시면 어떡해요?
오빠는 지금 그거 따질 때야. 아빠 무릎은 안 보여? 아빠 무릎은 좀 괜찮으세요? 왜 저희한테 말도 없이 수술을 하셨어요?
응, 무릎은 괜찮아. 그런데 너희 볼 면목이 없네. 노후에 너희한테 짐 안 되려고 돈 좀 만들어 놓으려던 게 그만 이렇게 돼버렸지 뭐냐.
아니, 돈도 다 날렸다는 분이 일 인실에 계세요. 병원비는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일 인실을 쓰시는 거예요?
내가 거동도 불편하고 화장실 가다가 용변 실수도 할 것 같아서 간호사한테 사람들 없는 일 인실로 해달라고 말했지.
용변 실수 부끄러운 줄 아시는 분이 전재산 다 날려먹은 건 안 부끄러우세요? 됐고, 그럼 시골 땅은요? 그건 안 건드리셨죠?
시골 땅 너희 고모들이 돈이 필요하다 해서 팔아서 네 고모들한테 나눠줬어. 그리고 시골 땅은 처음부터 내 거라고 생각한 적 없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는데.
더 큰 문제요? 그게 뭔데요?
그게 말이다. 거기서 멈췄어야 했는데. 주식 손실된 거 메워보려고 집 담보대출까지 받아서 넣었는데 또 다 날려먹었지 뭐냐. 무릎도 이 지경이라 밖에 나가 일을 할 수도 없고 나 혼자 감당이 안 돼서 너희한테 사실대로 얘기하는 거야. 미안하다. 너희한테 도움은 못 줄망정 집만 돼버렸네. 돈 다 날려먹어서 수술비에 입원비에 간병비 낼 돈도 없고 앞으로 대출금도 갚아야 하는데 내가 무릎 다 나으면 나가서 일할 테니까 그때까지만 너희가 이 아버지 도와주면 안 되겠니?
아니, 이게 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야? 일은 죄다 아버님이 벌려놓고 저희한테 떠넘기시면 어떡해요? 저희 정우 대학 가고 지금 매달 나갈 돈도 산더미 같은데 저희가 무슨 수로 아버님 대출금까지 갚아요? 저희는 여력이 안 돼서 못 해드릴 것 같네요.
언니, 지금까지 아빠가 오빠한테 도움 준 거 잊었어요? 아빠 재산 전부 자기 거라고 받기 전부터 마음대로 쓰고 다녔잖아요. 오빠가 사업한다고 이것저것 손대다가 날려먹은 돈이 얼마인 줄 알아요? 그거 다 합한 거에 비하면 아빠 빚은 세 발의 피예요.
그래요? 그 돈이 세 발에 피면 아가씨가 갚아주면 되겠네요. 아가씨는 아직 애도 어려서 돈 들어갈 데도 없을 테니까 그럼 아가씨가 갚아드려요. 그럼 됐죠?
아버지, 저 이번에 새로운 사업도 시작했어요. 사실 아버지한테 자금 좀 받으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일을 이렇게 만드는 바람에 지금 계획도 다 꼬이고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그리고 아버지 빚이니까 자식들이 갚을 의무도 없고요.
내가 재산 전부 너한테 준다고 했는데 너 상속 안 받을 거냐?
제가 미쳤어요? 빚밖에 안 남았는데 그걸 제가 왜 받아요? 그 뭐야, 저는 상속 포기? 재산 포기각서? 그거 쓸게요.
그래, 네 말이 맞다. 자식한테 빚을 물려줄 순 없지. 그런데 당장에 병원비랑 간병비랑 일자리 구할 때까지 생활비는 어떡하냐? 며느리 네가 나 병원에 있을 동안 간병 좀 해줄 수 있겠니?
안 돼요, 아버님. 제가 뭐 집에서 노는 줄 아세요? 이 사람 사업도 도와줘야 돼서 시간 못 내요.
그럼 어쩔 수 없지. 아, 근데 지금 정우 방학이지 않니? 정우, 네가 이 할애비 옆에서 한두 시간 도와주면 안 될까?
아, 할아버지, 저도 안 돼요. 친구들이랑 방학 때 유럽으로 배낭여행 가기로 했단 말이에요. 이미 결제도 다 했고 취소도 못해요.
정우야, 가기 전까지만이라도 할아버지 보살펴 드리면 안 될까? 너 그 배낭여행도 할아버지가 보내주시는 거잖아. 너희 아빠 엄마도 바쁘고 고모도 일해서 못 오니까 이럴 때 너라도 할아버지 보살펴 드려야지.
아, 싫어. 귀찮게 왜 나한테 시켜? 방학인데 나도 좀 쉬고 싶다고.
아니, 아가씨, 왜 가만히 있는 애한테 떠넘기려고 그래요? 어후, 속 터져. 그러길래 왜 돈은 날려먹어가지고 여러 사람 고생을 시켜. 짜증나게 진짜.
그 말 아빠 들으라고 한 소리예요? 언니는 낮에 친구들이랑 마사지 받으러 다니고 골프 치러 다니면서 뭐가 바쁘다는 거예요? 언니도 따지고 보면 아빠 돈으로 그렇게 누리고 사는 건데. 빚 갚는 건 부담스럽다 쳐도 아빠 간병은 해줄 수 있잖아요. 아빠 퇴원할 때까지만 봐주세요. 제가 돈도 드릴 테니까.
됐어요. 그 돈으로 그냥 간병인 써요. 안 그래도 귀찮아 죽겠는데 내가 지 친구도 아니고 어디서 오라가라야.
참고 있어주니까 지금 싸우자는 거예요. 뭐예요? 됐어요. 저도 오빠랑 언니 도움 필요 없어요. 간병인은 제가 신청해 드릴 테니까 아빠는 걱정하지 말고 일단 몸부터 회복하세요. 그리고 수술한 무릎으로 일을 어떻게 한다고 그래요. 제가 집 사려고 모으던 돈이 있었는데 일단 그거로 급한 불부터 꺼봐요.
야, 너 돈 좀 있나 보다? 근데 너는 왜 가치도 없는 데다가 돈을 쓰려고 해? 자고로 돈은 가치 있는 곳에 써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 빚 갚는데 쓰지 말고 내 사업에 투자하는 게 어때? 이번에 진짜 확실한 사업이거든?
오빠 너는 진짜 너밖에 모르는구나. 아빠가 그동안 네가 손댄 사업이 가치 있어서 투자한 줄 알아? 네가 아들이고 자식이니까 아무 대가 없이 지원해 주신 거야.
그만두래. 아들 키워봐야 아무짝에 쓸모없다더니 옛말 틀린 거 하나 없네. 사실 내 재산 그대로 다 있다. 주식도 오히려 더 올랐어. 내가 빚더미에 앉았다 그러면 너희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려고 거짓말 좀 해봤다.
그럼 일부러 저희 테스트하려고 거짓말 하셨다는 거예요? 아, 진짜 아버지. 난 또 진짜로 재산 다 잃은 줄 알고 식겁했잖아요. 왜 사람을 놀래키고 그러세요? 그럼 시골 땅이랑 지금 집이랑 전부 그대로 있는 거죠? 아버지, 또 제 돈 함부로 쓰시면 안 되니까 올해 안에 전부 다 제 앞으로 증여해 주세요. 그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
저우 저우 저런 것도 자식이라고. 넌 방금 내가 한 말 어디로 들은 거야?
아휴 참, 아버님, 장난이 너무 심하시잖아요. 저 진짜 깜빡 속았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물려줄 재산도 없으시면서 며느리한테 돌봐달라고 하면 남들한테 욕 먹어요.
뭐? 그럼 너 다시 한번 물어보자. 지금은 나 돌봐줄 거냐? 물려줄 재산 그대로니까 너한테 간병해달라 해도 되겠지?
근데요, 아버님. 요즘 세상에 며느리가 시아버지 간병하는 집이 어디 있어요? 돈 있으니까 그냥 간병인 쓰세요.
너 원래도 나한테 잘하지 않았지만 어른 공경할 줄도 몰라? 네 부모한테도 이렇게 해.
아버지야말로 돈으로 사람 간보면서 저희 테스트 하시면 안 되죠? 자식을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
뭐로 보긴? 이 호랑말코 같은 놈아. 너는 정말로 눈에 뵈는 게 없는 놈이구나. 나도 너 같은 아들 필요 없으니까 앞으로 돈 달라 전화하지도 말고 찾아오지도 마.
아무리 부족한 자식이라도 부모로서 보듬는 게 마땅하지만 정 씨는 더 이상 아들의 행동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아들과의 신뢰가 무참히 깨지는 순간 마치 부서진 유리 조각처럼 정 씨의 마음속에 날카로운 상처가 남았습니다. 병실의 딸과 단둘이 남은 정 씨는 딸의 얼굴을 보자 먼저 간 아내가 생각이 났습니다.
여보, 오늘 진숙이 보는데 당신이 돌아온 줄 알았어. 그동안 내가 진숙이는 신경도 못 써주고 내가 참 바보 같아. 진숙아, 여기 앉아봐라.
응? 아빠 무슨 할 말 있어?
그동안 내가 네 오빠한테만 재산 물려준다고 해서 많이 서운했지.
음, 아빠가 출가외인이라 할 때마다 서운하긴 했지만 재산 못 받는다고 서운해하진 않았어. 어차피 내 돈도 아니고 아빠가 평생 힘들게 벌어서 일군 재산이잖아.
아빠도 옛날 사람이라 그런가. 며느리는 아들이랑 결혼했으니까 우리 집 식구라 생각했는데 왠지 사위는 남 식구처럼 느껴지더구나. 그래서 너도 이제 남 식구라고 생각했어. 나도 참 간사한 게 너를 남 식구라 생각하면서도 귀찮은 일은 죄다 너한테 부탁하고 염치 없이 너한테 보살핌 받길 바랬지 뭐냐.
이 아빠가 정말 어리석었어. 미안하다, 진숙아.
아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엄마도 옆에 없고 아빠 챙겨줄 사람이 나밖에 더 있겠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부탁할 거 있으면 저한테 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딸의 보살핌 덕분에 정 씨는 무사히 퇴원할 수 있었고 퇴원 후에는 재활에 집중했습니다. 딸은 정 씨가 어느 정도 회복할 때까지 회사 연차를 써가며 아버지를 모시고 다녔습니다. 주말이면 반찬을 바리바리 싸와서 사위와 손자랑 함께 밥도 먹고 갔습니다. 하지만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손자는 병원을 나간 이후로 정 씨에게 전화 한 번 하지 않았고 찾아오는 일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걱정되는 마음에 정 씨가 전화를 먼저 했는데도 아무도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밥을 먹고 있는데 딸이 만들어준 반찬에서 아내의 손맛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딸에 대한 고마움과 헌신이 정 씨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고 정 씨는 새로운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딸과 아들에게 재산을 반반씩 증여하기로 결심한 것이었죠. 다음 날 정 씨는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 딸과 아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딸은 한 번에 받았지만 아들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계속 받지 않자 며느리에게 걸었고 며느리도 계속 받지 않자 손자에게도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동안 백 통 가까이 전화를 걸었지만 아무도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에 괘씸함을 느낀 정 씨는 기회를 저버린 아들을 버리고 딸에게 모든 재산을 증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들이 딴 말 못하도록 공증 담당 변호사를 찾아가 유언 공증도 받아놓았습니다.
아버지, 어떻게 저랑 한마디 상의도 없이 진숙이한테 재산을 다 주신 거예요?
맞아요. 이렇게 저희 뒤통수를 치시면 어떡해요?
너희 내가 전화한 거 다 무시했잖아. 내가 너한테 전화한 게 좋기 백통은 되겠다, 이놈아. 네가 나중에 딴 말 할까봐 통화 기록도 전부 증거로 남겨뒀다. 다시 말하지만 난 분명히 너한테도 재산 주려고 했어.
흥분한 아들은 딸에게 소리를 지르며 말했습니다.
너는 뭐 한 거야? 너 지금 나 연맥이야? 내가 전화를 안 받으면 문자라도 남겨야 할 거 아니야. 양심이 있으면 그걸 혼자 다 먹으면 안 되지.
남 탓하는 버릇은 여전하구나. 내가 굳이 왜? 아빠랑 내 전화 무시한 건 오빠 잘못이잖아. 너는 뭐 양심이 넘쳐나서 아빠 병원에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코빼기도 안 비춰놓고 재산 바라냐?
야, 너 나중에 아버지 죽고 나면 보자. 아버지 죽자마자 내가 바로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 걸 거니까.
하이구, 그래, 걸어라. 누가 무서울 줄 알고.
그날 이후 사채업자처럼 매일 연락하는 아들 며느리 때문에 핸드폰을 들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전화를 받지 않으니 문자로 유서공증을 취소하고 재산도 다시 분배하라며 협박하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렇게 시달리는 정 씨를 위해 딸이 휴대폰을 새로 개통해 주었습니다.
아빠 이 핸드폰으로는 절대 오빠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아빠가 오빠 걱정하는 마음 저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아빠가 주신 재산 다 가질 생각 없으니까 먼 훗날 오빠가 힘들어지면 제가 도와줄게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정 씨는 딸의 말에서 위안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로서 아들에 대한 걱정은 여전히 지울 수 없었습니다. 아들은 돈 때문에 부모와 동생을 저버린 채 차가운 현실 속에서 홀로 서 있었습니다. 물론 아들이 이렇게 된 이유는 자신의 탓이 제일 컸다는 것을 정 씨도 알고 있었습니다. 아들에게 재산을 몰아줘야 한다는 구시대적인 발상이 아들을 괴물로 만들어버린 것이었죠. 지금에서 후회해봤자 소용없지만 정 씨는 자신이 죽기 전에 아들이 정신 차리길 바라며 아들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